페이스튼 학교의 가장 중요한 교육 철학은 통합교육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단순히 이제 국제학교에 왔기 때문에 영어를 배우고 또 수학을 배우고 그래서 대학을 준비하고 이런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영어도 중요하고 뭐 수학도 중요하고 이런 교과 과정을 중요시하지만 국제학교에서는 기본적으로 스포츠도 같이 하고 또 음악도 같이 하고 다양한 교육 과정을 배우면서 내가 어떤 과정을 좋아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그런 계기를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그 교육 기관 하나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교육 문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공동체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자기의 방향성을 찾아가고 또 국제 무대에 들어갔을 때 바른 정신과 가치관, 신앙, 인성 등을 이제 겸비한 그런 인재들이 배출되는 그런 건강한 캠퍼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캠퍼스가 아닙니다. 이미 벌써 17년 전부터 수도권에 설립이 돼서 저희 용인 수지라는 지역에서 활성화돼서 3명으로 시작한 학교가 벌써 750명이 되는 그런 수도권에서 가장 큰 기독국제학교의 그런 이제 규모가 됐는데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2명, 3명 이렇게 작은 인원들이 모여서 이제 팀을 짜기 시작했는데 저희가 지금은 교사진만 해도 170명이 넘는 그런 교육진, 교사진, faculty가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게끔 저희가 뮤지컬도 가르치고 오케스트라도 가르치고 영어나 과학이나 여러 가지 영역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학교가 단순히 교육과정이 진행되는, 그래서 학교에 와서 영어 수학 공부하고 그냥 스케줄을 따라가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자기 주도적으로 영화를 만들기도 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책을 쓰기도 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를 새롭게 만들어가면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 어떤 도전을 해야 될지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저희 같이 질문하고 대화하고 소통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외국 유학, 이거는 이제 먼 미래를 이제 바라보는 건데 그런 과정에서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학교 생활하고 좋은 친구들과 함께 우정을 나누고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많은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공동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아이가 그냥 일반적인 교육과정을 따라가면서 대학을 준비하고 명문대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가 갖고 있는 재능을 잘 이제 펼쳐볼 수 있는 공간을 생각한다면, 그리고 우리 아이가 좋은 선생님을 만나고 좋은 공동체를 만나서 많은 이제 친구들과 선생님과 이런 공동체 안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성장하기를 원한다고 하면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